설치를 계속하려면 방송 소프트웨어를 종료하세요? 쉣! 방종해야 된다네? <laughs> 아, 방종하래, 미친. <laughs> 아이씨, 저거, 야, 이거 설치하려면 방종하래, 미친놈들 아니야? <laughs> 미친놈들. 미친놈들인가봐. 티티. <laughs> 아, 레알, 아니, 씨. 아이씨, 뭔 개소리야, 이게. 파일, 보기, 기록, 4, 님, 안녕하세요. 잘 보내고 계세요, 지금 오늘?
네, 잘 보내고 있죠.
뭐 하고 있었어요?
데모 두 판 연속으로 이겼다니까요, 꼭.
오, 그렇구만.
4대4여서 쉬웠어요. 4대4대4 하면은.
부러워.
4대4대4대4 하면 쉬워요.
영수 전화를 안 받아! 전화를 받으란 말이야. 영우! 전화를 받아! 이거사! 전화 끊었어, 이씨! 미친놈. 아이씨. 야, 아, 전화를 끊어버리냐, 영우는. 아, 영우한테 알림 가는 스팀을 할래. 미친놈 아니야. 끊어버리냐고, 그걸. 아, 미친놈아. 스팀 켜갖고, 짹짹이한테 그거 해볼게요. DM 보내볼게요. 스팀 DM은 알람이 다 가거든? 디스코드는 꺼놓을 수 있는데, 스팀 DM은 다 가. 스팀 DM은 다 가서, 영우한테 알람하자. 야, 영우 복수할 거야. 영우 내가, 너는 내가 복수한다. 어? 영우 게임도 안 하네? 영우, 뭐하노? 전화 왜 안 받아? 밥 먹으러 갔냐, 설마? 하겸이 형은 아직 안 켠 것 같고. 유겸이는 마크를 켰고. 하겸이한테 전화 걸어볼까? 전화 걸을게요. 하겸이 형은 아직 안 켠 것 같고. 유겸이는 마크를 켰고. 하겸이한테 전화 걸어볼까? 전화 걸을게요. 전화 걸을게요. 한번 하고 가자.
형이 전화를 안 받는 거 보면은 얼불춤 빡겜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안 하는 게 좋아. 그래서 안 하는 게 좋지. 다른 사람 재밌는 사람이 없나? 나랑 같이 일하는 브레니, 우리 오렌지노, 우리들의 오렌지 브렌, 우리들의 오렌지 브렌은 뭐하고 있냐? 우리들의 오렌지 뭐하고 있는 거야? 전화를 왜 안 받아? 브렌이 뭐해? 우리들의 오렌지 뭐하고 있는 거야? 우리들의 오렌지 브렌 뭐하고 있어요, 유개님? 아, 브렌이도 전화 끊어. 나 너무 슬퍼. 혼자야. 나 혼자야.
우와.
아니, 근데 내 동생이랑 이제 놀다가 가끔씩 내가 이히히 하는데 동생이 그게 무섭대. 무서워요?
공포 BGM, 그 공포 브금 틀고 하면은
공포북을 틀고 하면 무서울 것 같다고?
끌 것 같기도 하고.
공포브금? 공포브금 뭐 있지? 유개미 덕분에 공포브금을 틀어서 이제 유튜브 각을 잡을 거야. 그래서 이히히 해갖고 유튜브에 그것만 올릴 거야. 내가 이 대사는 커트해버릴 거야. 안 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 뺄 거야. 어디지? 공포브금.
정말 기발한 생각을 하시는.
쉣. <laughs>
아니었어요?
네?
히히거리고 아니었어요?
아닌데요? 야, 두 명밖에 없어. 심심해. 야, 짹짹이 어몽어스 꼈어. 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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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요? 갑자기 왜 야야야.
지금 영호한테 도배하고 있거든요? 영호한테 야 도배하고 있거든요?
네.
미친놈! H라니. 제 H 보냈어, 나한테.
H, H, 아! H라면은,
한국어, 한국 그거.
한국어로는,
미친 H, H 보냈어.
그 키보드 기준으로 한글로 번역하면 가운데 손가락.
야. 시참방 와. 심심해. 심심해. 나도 몰라. H N O O라고? O?
오.
오!
바피카 하는 거나 보실래요?
잠시만요. 아, 아니, 방송 중인데?
아! 자기도 모르게 나온, 자기도 모르게 나온.
아이, 새끼야. H 그만 보내라고, 미친놈아. 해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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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호 해명해, 영호 해명해. 새끼야. <laughs> 우자 새끼.
왜 이렇게 H를 몇 개 보낸 거죠? <laughs>
브렌 하이어, 와. <laughs>
우자형, 지금 채팅에다, 우자형 채팅에다.
아이, 뭔 소리야. 새끼야라니, 새끼야. 아, 야, 우자, 야, 야, 우자 디코 쳐들어와. 야, 빨리 와, 이 새끼야. 영호 오란 말이야. 브렌이 왔어.
어, 그래.
Hi, hi.
먼저 딜로다가 보냈으면은, 그럼 내가 와줘야지 뭐.
<laughs> 아이, 지금 이거, 님 저 방송 중인 거 알죠? 오늘은 그냥 저챗 돌리려고요, 일단.
Fuck you?
어? <laughs>
<laughs> 이 새끼.
Fuck you 아니야, 그거?
새끼.
Fuck you?
야, 당당하게 말하네, 얘는. 이 새끼 그냥, 이 새끼 욕하고 당당하게 말하네.
왔다!
야, 그거 fuck you 아니냐?
왔다!
미친놈이야.
마이클 꺼!
뭐야, 왔어?
야, 마롱TV 내가 뭘 샀는지 알아?
야, 짹짹이 해명해. 뭐? 뭐 샀어요?
야, 내가 핸드폰 거치대를 사가지고 이제 손캠이 가능하다고.
와, 대단해. 아, 얘 왜 퍽퍽 보내고 있어. 퍽, 퍽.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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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Fuck?
야, 짹짹이 보내버려요. 짹짹이 다른 데로 보내버려. 짹짹이 다른 데로 보내버려.
짹짹이 2인 탓으로 보내버리는
어퍼컷, 어퍼컷.
제가 보낼 수 있어요.
뭘 어퍼컷이야, 이 새끼야.
이렇게.
<laughs> 참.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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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까지 보내냐, 이 새끼들.
아니, 내가 보낸 거 아니야. 짹짹이가 보냈지.
나, 이 짹짹이 새끼가. 아, 짹짹. 야, 짹짹이 일로 와.
재밌다.
야, 짹짹이가 날,
아, 미친 관리자 새끼들. 아, 관리자 괜히 줬어, 저놈들. 아, 이거 관리자 괜히
짹짹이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줬어.
올릴 수 있다.
관리자 괜히 줬어, 이 새끼들.
뭐지? 갔어.
그리고, 야, 우리 둘 다 당했었어, 바로.
난 아님. 어? 뭐야?
아, 미친, 여기저기로 옮기지 말라고.
마롱 살려줘!
아, 옮기지 마.
뭐야? 영차를 계속 옮기는데, 어, 뭐야? 어디 갔어, 이 사람?
야, 너희들 관리자 박탈이야. 너희들 관리자 다 박탈이야. 어?
어!
어딜 감히, 어딜 감히 그런 짓을 하고 있어.
아니, 이거 짹짹이 잘못이니까 짹짹이를 연결 끊기를 한 건데 왜 나는 왜?
야, 야, 너도 그랬잖아.
아니,
둘 다 그랬으니까 둘 다 공범죄로 체포할 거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마롱이가 시작했어.
난 인정.
새끼들.
오케이, 오케이.
마롱이가 먼저 시작했어.
너도 공범이야. 아이, 내가 뭘 먼저 시작해. 나는 그런, <laughs> 대연.
야, 아니, 야, 서버!
마롱도 공범이야.
서버장이 왜 관리자를.
아니, 근데 진짜.
아, 미쳤군다, 진짜.
뭐야, 영국 DM 보냈어. <laughs> 죄송, 다시 주세요. <laughs>
지송가.
지 잘못은 안 와보지?
야, 뒷거래 아냐? 새끼, 야, 새끼야, 뒷거래 아냐?
<laughs> 지 잘못은 안 와보지?
영국 존나 불쌍해가지고 준다. 브렌이랑 둘 다 존나 불쌍하다. 그거 하나 때문에 뺏겨서.
다시 줬어.
아, 너희들 하면 다시 뺄 거야. 하면 다시 뺄 거야. 한 사람 다시 뺄 거야. 브렌은 정말 말해.
어,
야, 야, 그래.
<laughs> 야, 얘, 야, 짹짹이 이상한 말이야. 짹짹이가 나한테 DM 보냈거든, 이제.
어,
브렌은 정말 멋짐.
어.
그 다음에
<laughs>
야, 너, 그거 비꼰 거지?
멋짐. 그 다음에 야발. <laughs>
아,
아!
미친놈아! 야, 내가.
못생겼다 플러스 야발.
아, 개새끼 아니냐고.
빼버립니다. 아주가 관리자 될 자격이 없어요.
<laughs> 관리자 박탈시켜버릴까, 이씨. 마롱 어서오고, 지훈이 어서오고, hi.
목소리랑 울린다고.
잠시만, 물 좀 마시고 올게요, 님들.
알겠다고.
아, 알았어요.
네.
마롱이 어퍼컷 할래?
그럼 내가 일로 버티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응, 나 블루투스라서 다 들림.
어떡해, 나 죽었어.
야, 짹짹이 죽었다, 야. 이 세상에서 사라짐.
마롱이 형 오면 말해야지.
농담인 거 알지?
어?
뭐야.
누구?
뭐야, 응애.
뭐?
응애, 나 애기 딩거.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야, 지훈, 야, 지훈,
알았어.
안녕하세요.
야, 지훈 들어왔냐?
안녕하세요, 딩거님.
좋았다.
마롱 형, 마롱 형, 마롱 형, 마롱 형.
안노. 왜?
그 짹짹이 형이 마롱 형 어퍼컷.
아, 나 들었어. 나 들었어. 나 블루투스로 듣고 있어.
아.
<laughs>
<laughs>
응, 박제.
응애, 나 애기 우자.
<laughs> 그게 나의 기우다. 미친놈들 아니냐고. <laughs> 야, 애기 딘 거야. 4층 있다. 여기 4층 나왔다. 마하, 현대TV님, 안녕하세요, 마하.
뭐야?
야,
나는 브렌.
애기 딩고.
야, 애기 딘거, 애기 딘거, 애기 딘거, 너 4층
나,
뭐,
있다, 여기. 4층 있다. 애기 부자 있다. 4층 있다. 야, 야.
둘리가 근본이야, 새끼들아. 딩고가 근본이 아니라고.
<laughs> 야, 지훈아.
응애,
지훈.
어?
얘 밴시켜줄까?
왜?
4층번 밴시킬까?
나 밴에
응애, 나 애기, 응애, 나 애기 사랑니 누구세요? 응애, 나 애기 전공의.
왜 저래.
그 합장을 거의 다 완성됐나요? 아직 다 완성은 안 했습니다.
아이, 저 마롱이 꼴밖에
아직 어느 정도 완성됐어요.
아, 나도 합작맵 하고 있는데. 나도 합작맵 하고 있는데.
잠시만요.
내 이름을 봐봐! 내 이름을 봐봐!
야, 누가 그랬노?
내가 그랬는데?
뭐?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응애나,
야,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데?
조용해?
응애나 애기 우자.
저챗이. 저챗이요, 저챗.
어,
하.
응애나 애기 우자.
자.
돌려, 지금.
사칭2. <laughs> 이게 나 애기야.
그래라 너도 바꾸자. <laughs>
<laughs> 네, 동참하겠습니다.
뭐하냐? 스푸키 하러 간대.
<laughs>
현대 스푸키 하러 간대. 현대 스푸키 한대, 스푸키.
왜 다 애기들을 데리고 있냐?
그래라 너도 바꿔라.
응애, 나 애기 브랜.
<laughs>
<laughs> 마롱도 바꿔.
여기 뭐야?
야, 이 새끼들아.
야, 마롱.
마롱도 바꿔.
야,
마롱도 바꿔.
마롱 바꿔, 마롱
새끼들아, 이거 어떻게
다
바꿔, 마롱 바꿔, 마롱 바꿔.
바꿔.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분신술. 피싱 피싱 피싱.
그거 별명 바꾸기 있는데. 그.
이게 나 애기 보내.
<laughs>
<laughs>
이게 이거.
아, 이게 뭐야.
야, 야, 유튜브 썸네일각 잡았다. <laughs> 썸네일각 잡았다.
왜 다, 왜 다.
이게 나
썸네일가, 썸네일가.
썸네일각.
응애, 나 애기 브랜.
응애 나 애기 육개.
썸네일각 개꿀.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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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laughs>
어우야. 어우야, 육개미.
오우, 야.
마롱!
왜?
나 다음 주에 마크사.
마크사? 오, 축하. 야, 같이 합방할래, 나중에?
마크사, 나. 어, 그래, 나중에 하자.
마롱이 형 OBS가 버틸 수가 없다며.
아, 나 버틸 수, <laughs> 나 처음에 핫픽 시참할 때, 예, 방송이 터졌어요.
난 버텨.
<laughs> 아니, 그때, 아니, 씨, OBS가 지 혼자 꺼졌어, 미친.
뚜릉.
아니, 잘
<laughs>
뭐야?
방송하고 있었거든? 잘 진행하다가, 갑자기 이제, 뭐지?
음, 음.
채팅이 왜 안 쳐, 채팅 친 사람이 없네? 근데 보니까 물음표가 많은 거야. 뭐지? 봤더니 OBS 꺼져 있어. 나 혼자 지랄한 거야. <laughs> 뭐야? <laughs> 자, 나갔어.
현타. 내 다음 현타.
<laughs> 아씨, 나 혼자 지랄했어.
한 명이 나갔는데? 그럼 바꿔야지.
바꾸자. 얘들아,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대세에 동참하지 않겠어, 이제.
<laughs> 응애 나 애기.
그리고 다시 돌아오면은 이제 다시 되는 거지. <laughs> 오케이, 다시.
부자가 됐는데?
우자네?
아,
우자 마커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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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또 하나.
컴퓨터 왔다.
야, 다시 왔다. 야, 다시 복구해, 다시 복구해, 이것들아.
다시 해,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애기님과 앞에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아.